안녕하세요. 은퇴부동산 연구소의 노철호 소장입니다. 강동구에서 청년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동산 플랫폼 회사인 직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직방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2011년 한 6월 정도에 그 원룸, 투룸을 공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부동산 플랫폼 회사입니다. 근데 알다시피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회사가 급성장하게 됩니다. 근데 직방이 처음 시작 틈새 시장으로 원룸, 투룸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삽시간에 주택가 주변의 플랫폼 이용자들이 늘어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항상 안타깝게 좀 사업을 좀 더 확장하고 싶은데 접근하지 못하는 분야가 어디였냐면 아파트 시장이었습니다. 지금도 역시 아파트 관련된 그 정보는 네이버를 통해서 한 90% 이상은 접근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직방이 2018년 호갱노노라는 프롭테크 기업을 인수하죠. 호갱노노는 아파트, 실거래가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그러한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시장을 보강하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2019년에는 상가 관련된 전문 플랫폼이죠. 네모라는 플랫폼 회사도 인수합니다. 그의 어떤 숫자를 따지기 어려울 정도의 이런 프롭테크 기업들을 다양한 곳에서 출자를 받으면서 회사를 성장시켜 가고 있습니다. 뭐 자본주의 속성상 회사를 키워가는 것은 당연한 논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요즘에 플랫폼 회사에 대한 얘기를 잠깐 언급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부동산 플랫폼에는 대표적으로 뭐 직방, 다방 이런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음식 배달하는 플랫폼에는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근데 과거에 문제가 됐던 건 배달의 민족이 요기요와 합병을 하면서 인수를 하면서 일시적으로 배달 수수료를 올렸다가 사회적으로 엄청난 문제가 되니까 또 사과도 하고 슬그머니 원래의 수수료 정도 요율로 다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독과점을 하겠지만 상생하는 쪽으로 회사를 키우겠다 이렇게 또 발표도 하고 하면서 어떠한 그 문제됐던 것들을 상쇄시켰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플랫폼 회사, IT 기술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회사가 전 분야를 잠식해오고 있습니다. 다른 건 다 차치하고 배달의 민족과 부동산 직방은 차이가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제가 배달 음식점을 전문적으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배달 음식점을 처음에 차릴 때 메뉴를 배달의 민족에 등록시키고 그게 팔렸을 때 수수료를 내는 구조의 상품입니다. 근데 자영업자 입장에서 돈이 좀 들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수수료율이 한 10% 내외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돈이 좀 들더라도 그만큼 많이 팔리니까 배달의 민족을 이용해서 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음식점을 내거나 뭐 배달 음식점을 냈을 때 메뉴를 세팅하고 하는 정도의 수고를 드리고, 또는 반응이 뭐 댓글이 달리면 거기에 응대하고, 신메뉴가 나오면 신메뉴를 등록하고, 이렇게 처음에 어떤 세팅값을 해놓으면 이런 음식 배달 관련된 어플들은 그 자영업을 하시는 음식점 사장님들이 크게 계속 뭔가 이렇게 그 메뉴를 업데이트할 이유는 많이 없는 구조입니다. 단순하게 이제 기존에 잘 나가는 대표 메뉴들을 선정해서 상품들을 잘 바꿔서 배달을 최대한 많이 받는 쪽으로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는 형국이죠. 그런데 부동산 플랫폼은 좀 내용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 전국에 있는 부동산 매물이 100개라고 쳐볼게요. 처음에 사람들이 100개라는 매물이 채워져야만 보기 때문에 처음에는 무료로 막 가입자를 모집했겠죠. 직방에 물건을 올리는 사람들은 전국에 계신 11만의 공인중개사들이 물건을 올리는 형태입니다. 처음에 물건을 올렸어요. 100개가 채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찾는, 물건을 찾는 고객분들이 직방에서 가입을 통해서 손쉽게 사진도 보고 정보도 취득해서 현장을 방문해서 계약을 취득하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배달의 민족과 직방의 차이점은 여기서 중요하게 나타나는데, 100개의 부동산 매물이 찼다고 해서 이것을 그냥 놔둔다고 해서 돌아가는 구조가 아닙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계약이 끝나면 그 매물은 내려야 하고요. 계속 새로운 매물이 쌓여야만 직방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물건을 볼 수 있는 거죠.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100개의 매물을 올리는데도 공인중개사들이 사무실에서 일일이 물건을 올리고 사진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무료로 처음에 시작했는데 예를 들어 다 찼어요. 그랬더니 이것을 이용하려면 광고비를 내라고 했습니다. 근데 광고비가 처음에는 크게 부담되지 않는 선이었어요. 그런데 서울을 기준으로 대략 10건의 물건 광고를 올리려면 한 5, 60만 원의 비용을 광고비를 지불해야 하는 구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직방이 계속 외부에서 손님들이 계속 유입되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들은 기존에 올렸던 100개의 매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새롭게 올려놓은 매물을 계속 바꿔가야 합니다. 정보를 제공하는데도 광고비를 내야 하는, 만약에 공인중개사들이 100개의 매물을 더 이상 제공하지 않고 직방의 매물을 올리지 않는다면 직방이라는 플랫폼 자체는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거기서 기존의 배달 플랫폼과 부동산 플랫폼의 차이점이 있는 것이죠. 정보를 제공하는 자였는데 정보가 빠지면 망할 수밖에 없는 플랫폼인데 정보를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광고비를 많이 내야 하는 구조. 거기까지는 그래도 용인할 수 있는 범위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직방에서 이런 발표를 했어요. 2021년 6월 15일자 기사에 보면은 직방에서는 단순히 광고비를 과도하게 받는 것만으로도 성에 차지 않아서 직접 중개를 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직방에서 직접적으로 중개를 하겠다. 근데 직방 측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죠. 저희는 직접 중개하는 것이 아니라 파트너 공인중개사들과 협력해서 하는 것이다. 저희가 직접 중개업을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직방에서는 중개법인을 만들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개법인에서 근무할 공인중개사들을 채용하고 있는 거죠. 직방에서 직접 중개업을 한다고 하지 않으면서 각 중개법인을 만든 것과 중개사들을 채용하고 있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의심스러운 거고요. 저희가 이제 중개시장은 공동중개라는 것을 통해서 대부분 중개행위가 많이 이루어집니다. 양쪽을 다 중개하는 전속 중개행위는 상당히 비율이 낮은 건데요. 공동중개라면은 매수자와 매도자 중개자들이 만나서 계약을 성사시키면 매도자 측 공인중개사는 매도인에게 수수료를 받고 매수자 측 공인중개사는 매수자한테 받는 거죠. 절반을 나누게 되는 거죠. 직방에서 새로운 중개 서비스라고 하면서 이렇게 협력 공인중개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파트너십을 맺은 이후에 중개 플랫폼, 직방이라는 플랫폼에서 중개계약이 이루어졌을 때 수수료의 절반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배달의 민족에서 수수료 10% 정도에서 더 올린다고 했을 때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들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10%도 과도한데 어떻게 더 올리냐 이렇게 했습니다. 직방에서는 서울 기준으로 한 달에 10건의 매물을 올리는데 5, 60만 원을 지출해야 되는 것이 성에 차지 않으니까 이제 너희가 직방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계약을 했을 때 그 발생되는 수수료의 절반을 내놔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저는 플랫폼 기업에서 전체 수수료의 절반을 내놓으라고 하는 생각을 했다라는 자체가 경악할 수준이고요. 그렇게 과도하게 지불을 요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놀랄 뿐입니다. 자, 제가 아까 직방이 2011년에 만들어지고 그 이후에 호갱노노도 인수하고 상가 네모도 인수하면서 했다라고 했어요.
자, 제가 기사를 이렇게 출력을 해서 여러분 앞에 가져왔습니다. 직방이 얼마나 언론에 대한 관리를 잘하냐면요. 직방의 문제점을 제기했던 기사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신문사에 한 번도 기사가 나온 적이 없어요. 나왔더라도 중간에 막은 건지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더 스쿠프라는 온라인 회사, 온라인 그 언론에서 굉장히 많이 팠었고요. 그 다음에 뭐 뉴스락이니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은 상당히 이제 소규모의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많이 들어보지 않은 언론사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직방이 왜 이렇게 의심스럽냐면요. 여기에 이 얘기를 해볼게요. 더 스쿠프에서 발표한 얘기입니다. 직방이 광고비만 받기 싫으니까 무슨 일을 하기 시작했었냐면요. 지금은 없어졌더라고요. 직방 플랫폼을 보시다 보면 이렇게 찾다 보면 신규 분양 존이 과거에는 따로 있었습니다. 신규 분양하는 원룸 투룸을 보여주는 존과 일반 원룸 투룸을 보여주는 분이 따로 있었고요. 왜 그렇게 바뀌었냐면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신규 분양 시장의 수수료가 일반 중개 수수료의 수수료보다 많게는 10배, 적어도 3, 4배 이상으로 수수료를 많이 주는 시장입니다. 근데 직방 입장에서 보니까 이렇게 공인중개사들한테 한 달에 5, 60만 원 광고비 받는 것보다 이 신규 분양 시장에 있는 매물을 직접 소개함으로써 거기서 수수료 500, 1000만 원을 받아야 되겠다는 꼼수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브이랩스라는 분양 대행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신규 분양하는 매물을 가장 상단에 브이랩스만 독점하는 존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브이랩스에서 만약에 신축 분양 물건을 보고 고객들이 직방 플랫폼 통해서 전화를 하면 브이랩스 직원이 전화를 해서 아, 찾으시는 물건 여기 있습니다. 저희가 신축 분양 시장 알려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브이랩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그 신축 분양 시장을 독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직방에 엄청나게 돈을 쓰는 공인중개사들이 볼 때, 아니 어떻게 상단에 브이랩스라는 단독 그 분양대행사만 들어가냐, 이거는 불공정행위다, 문제 제기하고 나도 그 돈이 뭐 몇백만 원이 들더라도 상단에 나도 광고를 하고 싶다 그래도 광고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더스쿠프라는 기사 내용을 보면은 직방에서는 우리 브이랩스랑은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했지만 브이랩스는 직방 파트너 회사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해서 그 불공정 행위를 하면서 분양시장의 신축 분양시장의 빌라 수수료를 독점하는 꼼수를 부렸습니다. 이것이 막 문제가 되고 제기하니까 최근에 보니까는 그 존이 사라졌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려고 하냐면요.
직방은 이렇게 처음에 시작했던 플랫폼 회사 원룸 투룸에서 굉장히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신축 분양시장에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고, 공정하게 기존의 공인중개사들과 경쟁하는 구조가 아니라 본인들의 우월적 지위, 플랫폼의 우월적 지위라고 해서 페이퍼 회사인 브이랩스라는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신축 분양 탭, 상단 탭에 고정을 시켜놓고 신축 분양 물량을 찾는 사람들한테 직접 전화가 오면 분양 현장을 안내하면서 수수료를 독점하는 그런 구조를 보여왔다라는 겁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근데 여기서 또 기사 내용에 보면은 원래 이게 분양대행사, 신축 분양이라는 것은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할 수 있는 업종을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기존의 신축 분양 물건만 소개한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여러 현장의 그 전세 월세에 있는 단순한 직접 중개 물건도 소개했다라고 의심을 받아서 상당히 문제됐던 사실이 여기에 이렇게 적시되어 있습니다. 더 스쿠프 기사는 몇 군데 실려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직방이 불공정 행위를 통해서 시장을 교란했다라는 것은 이 기사를 보면 너무나도 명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자회사, 직방 자회사에서 브이랩스에 직접적으로 인적 교류를 하고 했다라는 것도 이 기사를 보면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여기에도 나와 있어요. 직방, 신축빌라 서비스, 공인중개사 침해 논란. 이게 똑같은 얘기입니다. 불공정 거래 행위했고요. 분양대행 업체를 독점적으로 해놓고 본인들이 신축빌라 중개수수료가 아니죠. 그거는 분양수수료를 독점했다. 그래가지고 공정위 제소나 이런 것을 통해서 지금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게 바뀌었습니다. 얼마나 이게 직방이 굉장히 뭐 건전한 어떠한 그 중개 플랫폼, 물건, 부동산 플랫폼을 만들다고 하면서 뒤로는 이렇게 불공정 거래 행위를 했다라는 것을 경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얘기를 해볼게요. 왜 직방이 지금 중개 플랫폼 회사, 직접 중개 뛰어들 수 있었느냐? 그것은 바로 2019년에 네모라는 상가 플랫폼 전문 플랫폼 회사를 인수했어요. 2019년에 인수하면서 너무 웃긴 얘기를 해줄게요. 상가 플랫폼이니까 상가 매물 정보가 엄청나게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네모라는 플랫폼에 그거를 100이라고 칠게요. 100이라고요. 기사 보시면. 그런데 네모를 인수한 직방이 그 네모의 실질적인 운영사는 슈가힐이라는 회사입니다. 슈가힐이라는 회사고요. 슈가힐이 무슨 짓을 했냐면은 그 슈가힐 자체적으로 중개법인을 하나 만들었어요. 네모인 부동산 중개법인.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여기서 테스트를 합니다. 아, 상가를, 전국에 있는 상가의 물건 정보를 네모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얘네들이 무슨 짓을 했냐면 네모인 부동산 중개법인을 통해서 전속 중개를 맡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네모라는 플랫폼을 다시 정리하면 직방에서 네모라는 플랫폼을 인수했고요. 네모의 운영 주체는 슈가힐이라는 회사인데 슈가힐이 네모인 중개법인 회사를 자회사로 만들었고요. 그 자회사에서 보니까는 초창기 그 네모인 중개법인이 상가 매물 확보 비율이 초창기 25%나 차지한다는 거예요. 25%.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본인들의 플랫폼에 올라온 것을 저는 그것까지 정확히 체크는 못했겠지만 이 매물을 네모인 중개법인의 중개 의뢰에 동의하십니까? 라든지 이런 것들만 체크하면 그냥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게 플랫폼이 쉽지 않습니까? 전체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플랫폼의 상가 매물의 25%를 네모인 중개법인에서 취득하더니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는 최근에 보니까 네모인 중개법인에서 상가 플랫폼에 그 자기들이 갖고 있는 게 거의 50%에 육박한다는 거예요. 50%. 전체 매물의 50%를 네모인 중개법인에서 인수하면서 실제 중개 수수료를 상당히 많이 독점을 하겠죠. 아니, 네모라는 상가 플랫폼의 절반 이상을 네모가 만든 자회사가 물건을 독점하고 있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엄청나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서 2019년에 네모를 인수하고 네모인 중개법인을 통해서 물건을 독점하고 거기로부터 중개법인의 그 중개 수익률이 극대화되는 것을 직방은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방은 2011년에 공인중개사들의 원룸 투룸, 주로 주거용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성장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파트나 이런 다른 상품에 좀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파트와 상가 시장을 위해서 프롭테크 회사들을 인수하기 시작해요. 그 중에 특히 상가 전문 플랫폼 회사인 네모를 인수하면서 네모를 통해서 직접 중개 시장을 간접 체험합니다. 즉, 네모에서 네모인 부동산 중개법인 만들고요. 그 다음에 네모 플랫폼에 올라온 물건의 50% 이상을 독점하면서 거기서 실질적으로 중개시장, 중개수수료 시장을 이 실질적 성장을 맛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직방에서 본격적으로 얼마 전에 이렇게 선포를 했다는 거죠.
새로운 부동산 중개 서비스라고 말은 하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새로운 중개 서비스는 네모인 중개법인에서 했던 것을 그대로 옮겨오는 축소판과 같은 내용입니다. 즉 똑같이 중개법인을 설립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파트너 공인중개사들과 파트너를 만들어서 직접적으로 공동중개 형태의 모습을 만들고, 공동중개다 보니까 직방에서 가져가는 수수료 50, 너희가 가져가는 수수료 50, 우리는 정당하다. 그래서 법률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중개법인을 만들고 그 지역 지역에 어떠한 그 직방 라운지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런 소속 공인중개사들을 이렇게 세팅을 하는 구조로 만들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게 가능한가요? 제가 생각할 때 부동산 플랫폼이라는 회사, 프롭테크라는 이런 회사들이 지향하는 것이 이 그 골목 상권에 포진되어 있는 11만 공인중개사들을 본인들의 어떻게 보면 직원으로 하청업체로 둔갑시키려는 이 직방 행태가 공정한가요? 플랫폼 회사라는 것은 그 플랫폼을 이용하는 일반 시민들이 편리한 점도 있지만 거기에 물건을 계속 올리고 거기에 광고비를 꾸준하게 지불해왔던 기존의 공인중개사들도 살 수 있는 상생 방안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직방에서 발표한 이러한 시장 행태는 중개시장의 절반을 가져가겠다라는 선전포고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네들이 비대면으로 온택트 파트너스라고 해서 비대면으로 VR 영상을 통해서 만들겠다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VR 영상을 직방의 직원들이 나와가지고 하나하나 찍어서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직방에서 노리는 것은 파트너 공인중개사들과 많이 제휴를 해서, 즉 지역에 있는 공인중개사들이 너희 5천만 원 이상 벌려면 우리랑 제휴해. 그리고 VR 영상 찍어와. 잘 찍어. 영상도 잘 찍어야 돼. 이렇게 노동력을 어떻게 보면 간접적으로 착취하면서, 왜냐하면은 처음에 직방이 생겼을 때 사진을 잘 찍어야 된다 막 그랬어요. 그래서 현직에 계신 공인중개사분들이 사진을 굉장히 잘 찍어서 올렸거든요. 그 사진 DB는 다 어디 서버에 저장돼 있겠습니까? 원본 사진 DB는 다 직방 서버에 저장돼 있고 그들이 얼마든지 가공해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VR 영상이 굉장히 이제 고도 영상 작업이니까 고도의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것을 위해서 파트너 공인중개사들 한 달 동안 교육을 시킨다고 해요. 교육시켜서 가만히 앉아서 전국에 있는 VR 정보를 공짜로 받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계약이 되면, 직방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계약이 되면 그 수수료 절반은 우리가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절대로 어느 한 세력이, 어느 한 IT 기업이 한 사업군의 이득을 절반을 가져가려는 이 행태는 반드시 저지되어야 합니다. 집안에서 편리하게 집을 보고 구하고 이런 것들은 좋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플랫폼을 잘 이용함으로써 공인중개사들에게도 수익이 오는 것까지는 좋고요. 근데 그 적정한 배분은 사회적 룰이 필요한 것이고 철저하게 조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민간 기업이 아무리 본인들이 다 독점을 하려고 한다고 했을 때 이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일정한 국가의 개입과 여러 가지 정책 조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